오늘 시간에는 옛날을 기억하고 감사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가족 사진 다시 찍기라고 하는 콘테스트가 있습니다. 어렸을 때에 찍었던 가족 사진을 세월이 많이 지나고 나서 그때의 상황과 표정, 뭐 옷 똑같이 재현을 해가지고 다시 찍는 콘테스트입니다. 제가 몇 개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형제들 <laughs> 사진인데 왼쪽 사진은 옛날 사진, 그 오른쪽 사진은 이제 최근 사진인데 참 재밌지요, 그죠? 어렸을 때는 왜 저렇게 박스가 있으면 그렇게 박스 안에 들어가서 놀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다음 사진이요. 저 애기가 <laughs> 저렇게 커서 <laughs> 저렇게 청년 아저씨가 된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는 이제 나이가 더 이제 들어가셨던 거죠. 이제 본인의 애기였던 때를 다시 생각해서 저렇게 또 재현을 한 겁니다. 자, 다음 사진이요. 저 사진 한번 보세요. 옷을 똑같이 어떻게 저렇게 맞춰서 입었어요. 비슷한 옷을 찾아가지고. 그리고 왼쪽 사진에 있는 아빠의 이렇게 품에 안겨 있는 그 애기가 저렇게 커서 저 왼쪽 다리를 그 층계에 살짝 걸치고 있는 거예요. 예, 살짝 걸치고 있고 아빠가 이렇게 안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음 사진은요. 이거는 이제 2021년도 경상남도 어떤 무슨 가족문화원에서 공모전을 열었는데 1등을 한 작품입니다. 표정을 잘 보셔야 돼요. 아빠의 저 표정. 제일 위에 있는 막내가 손 쫙 이렇게 하면서 <laughs> 찍었던 저 표정. 3층 뭐 탑이었나? 뭐 가족의 탑이었나? 제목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저거 한번 찍어볼 수 있을까? 왜 사람들이 옛날 가족 사진 다시 찍기 이런 콘테스트를 하는 것일까요? 그때를 되돌아보면서 서로 웃고 재밌어하고 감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어른들은 라떼는 말이야 라고 하면서 옛날 이야기를 이제 하시는 걸 좋아하실 테고, 또 가족들이 그때를 기억하면서 아, 네가 그때 그랬다, 저게 네 모습이었다, 네가 저런 때가 있었다 라고 하면서 아마 가족들이 서로 웃고 또 즐거워할 것입니다.
감사라고 하는 것은 기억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감사라고 하는 것은 과거의 추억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과거가 있기 때문에 오늘이 있는 것이고 과거와 오늘이 비교되면서 감사를 하게 됩니다. 옛날을 잊지 않고 추억을 간직하고 역사를 기억하게 될 때에 우리는 내가 누구이고 어떤 일을 했었고 무엇을 잊지 말아야 될지, 무엇을 앞으로 해야 될지 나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고 또 현재를 돌아보며 감사하게 되고 또 앞으로의 삶의 목적들을 다시 세우게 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청교도들은 1620년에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미국에 와서 척박한 환경을 견디면서 추수를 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 전통이 무려 402년 동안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청교도의 신앙 유산을 우리가 받아서 미국에서 추수감사절을 400년이 넘게 이어오고 있다는 것은 참 대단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현대사회가 되면서 우리가 농사를 짓지 않으니까 직접 우리가 추수를 하지는 않지요. 추수감사의 의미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추수감사절에는 단순히 추수의 의미를 넘어서 우리의 인생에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게 되는 참 중요한 절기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교회 다니면서 우리는 어떻게 영적으로 다시 감사를 할 수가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나를 만드시고 세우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모세가 광야 40년을 끝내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두 달 전에 모세가 120세의 나이로 이제 자기의 생을 마감하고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긴 유언입니다. 특별히 이 유언은 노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노래를 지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르치라. 그 다음 세대에도 가르치고 노래를 부르는 모든 세대들이 부모가 자녀들에게 노래를 가르치면서 세대가 흘러가도 잊지 않게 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기억해라, 감사해라, 결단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금 명령하고 계시는 겁니다. 모세는 120년을 살고 나서 과거를 회상하면서 자기가 느끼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고백을 하고 있을까요?
모세는 무엇에 대해서 감사를 하고 있고 자기의 후손들에게 꼭 잊지 않고 기억해야 될 말씀으로 어떤 말씀을 전하고 있을까요? 모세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비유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으셨다, 만드셨다, 기르셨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부모님은 생명의 시작점입니다. 그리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느끼게 되는 존재의 대상입니다. 왜 모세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표현을 할까요? 어떻게 영이신 하나님께서 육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아버지가 되실 수가 있겠습니까? 물리적으로는 불가능하지요. 하지만 인간이 이해하고 경험하게 될 수 있는 가장 큰 은혜와 사랑이 부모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의미로 바꾸어서 하나님께 빗대어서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을 부모로부터 우리가 경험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하나님께 빗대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이지요. 아버지의 사랑은 주는 사랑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부족함이 없는 사랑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항상 자녀들에게 향해 있습니다. 민수기 6장 23절 이하의 말씀 같이 화면 보시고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우리는 기복신앙과 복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복을 받는 것을 목적으로 해서 기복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겠다 약속하셨고 영적인 축복과 삶의 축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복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민수기 6장의 말씀은 목사님들께서 축도하실 때에 인용하시는 말씀이죠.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대제사장 아론의 후손들을 세우고 그들을 통해서 이 말씀으로 복을 베풀어라. 그런데 이 복은 단순히 잘 먹고 잘 살라는 의미의 복이 아니었습니다.
이 배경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언제 하신 것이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 시내산에 머물면서 율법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내산을 떠나서 본격적으로 이제 광야 생활을 시작을 해야만 했습니다. 숫자만 200만 명입니다. 그리고 광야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집도 없습니다. 텐트도 없습니다. 먹을 것을 어디서 구해야 될지, 마실 물을 어디서 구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준비 없이 떠났다가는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앞으로 광야 생활을 해야 될 텐데 그 힘들고 고되고 어렵고 괴로움이 있을 광야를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 그때 하나님께서 이 복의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의 약속을 지금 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얼굴을 비춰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해주시죠. 이 얼굴이 뭡니까? 이건 그 존재의 진정성입니다. 얼굴을 비춘다라고 하는 것은 항상 그 얼굴을 누군가에게 향하고 관심을 가져준다라는 의미이겠지요. 상대방에 대한 지극한 관심과 사랑의 표현, 그게 바로 얼굴을 비춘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광야 생활을 해 나가야 될 그 힘들고 어렵고 고된 인생의 풍파를 헤쳐나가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걱정하지 마라. 내가 나의 얼굴을 너에게 향하고 있겠다. 약속을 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평강의 약속도 해주시죠. 마음의 평안의 약속을 해주십니다. 앞으로 광야 생활 40년 하면서 때로는 앞이 보이지 않을 겁니다. 소유가 넉넉하지 못한 정도가 아니라 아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텐트에 살아야 되고 먹을 것이 없어서 매일 똑같은 만나를 40년 동안이나 먹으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평강의 약속을 해주시는 거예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평안이 있기를 원한다. 이 평강과 평안은 있음으로 인해서 누리는 평강이 아니었습니다. 가짐으로 인해서 누리는 평강이 아니었습니다. 넉넉함으로 누리는 평강이 아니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가진 것도 없는데, 보이는 것도 없는데, 당장 내일을 뭘 먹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모르는 상황인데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평강을 줄 것이고 내가 너희를 인도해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모세가 그렇게 40년을 살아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40년을 광야 생활을 견뎌냅니다. 그리고 120세가 되고 이제 죽기 전에 모세가 120년의 자기 인생을 돌아보는 거예요. 참 긴 세월이었죠. 120년. 그리고 모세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가슴 벅찬 감사의 고백입니다. 신명기 33장 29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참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감사의 고백이지요. 우리같이 행복한 사람이 도대체 어디에 있겠느냐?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처럼 경험한 사람들이 도대체 어디에 있겠느냐? 모세는 자기 인생 120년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했던 광야 생활 40년을 돌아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갚을 수 없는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다. 내가 지금까지 산 것이 너무 행복했다. 정말 내가 지금까지 산 것이 너무 감사했다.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인생의 말년에 이렇게만 고백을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정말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되지 않겠습니까? 더할 나위가 없었다. 더 바랄 것도 없었다. 나같이 은혜 받은 사람이 도대체 누구냐? 나같이 사랑을 받은 사람이 도대체 누구냐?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정말 그 인생은 하나님 앞에서 축복받은 인생입니다. 이 세상에 복을 누릴 수 있는 많은 조건들이 있겠지요. 세상에 복의 의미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복을 두 가지로 말씀을 합니다. 화면 보시고 시편 1편 1절과 창세기 1장 28절 같이 봉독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똑같은 복인데 히브리어 의미는 다른 단어입니다. 시편에 나오는 복은 아셰르 복이고 창세기에 나오는 복은 바라크의 복입니다.
이 시편 1편 1절에 나오는 아쉐르의 복은 내면적인 복입니다. 우리 심령에 임하는 복. 하나님을 만난 영혼의 깊은 곳에 주어지게 되는 만족감, 기쁨, 행복, 영적인 축복을 의미하는 복입니다. 그러니까 내면의 축복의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겁니다. 이 마음속에 있는 이 복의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는 것, 그게 바로 아쉐르의 축복입니다. 창세기 1장에 나오는 바라크의 복은 조금 의미가 다릅니다. 이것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먹고 마시고 결혼하고 자녀 낳고 재산 얻고 뭐 가지고 이럴 때 갖게 되는 복입니다. 바라크의 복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성도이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이든 똑같이 주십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세상에 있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실 받고 사는 겁니다. 일반 은총을 받고 사는 것이죠. 그래서 그 복을 누립니다. 그런데 시편에 나오는 아쉐르의 복은 믿는 성도만 누리는 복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복이죠. 바라크의 복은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쉐르의 복은 항상 있는 거예요. 심령에 항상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모세가 나는 행복했습니다. 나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이 복은 바라크 복이 아닙니다. 아쉐르 복입니다. 내가 정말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고 내 인생 정말 감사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은 하나님과 더불어 평생을 동행하면서 살았던 모세가 했던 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은 복을 받으셨습니까? 어떤 복을 받으셨습니까? <laughs> 둘 다 바라크 복도 받으셨고, 그리고 이제 아쉐르 복을 많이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복을 받은 사람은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나같이 복을 받은 사람이 누구냐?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었다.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인생이 되었어. 지금까지 살면서도 내가 정말 행복했고 감사했고, 앞으로 여러분이 살아가시는 그 모든 인생의 여정마다 더 큰 그런 은혜와 복이 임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독수리가 새끼를 보호하듯 인도하신 하나님을 잊지 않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비유하면서 독수리가 새끼를 낳고 훈련시키는 것을 비유해서 말씀을 합니다. 독수리가 새끼를 낳고 기를 때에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한다라고 말을 하는데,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한다라는 의미가 뭘까요? 어지럽게 하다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가 우르인데, 이거는 잠을 깨우다, 분발시키다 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즉, 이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이제 훈련시킬 때 새끼를 가만히 놔두지를 않습니다. 나름대로 그 둥지 안에서 계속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새끼들의 잠을 깨우고 분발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새끼 위에 너풀거린다라고 했는데, 너풀거린다라는 의미는 뭘까요? 히브리어 라하프라고 하는데 이것은 무엇이냐면 펄럭거리다라는 의미입니다. 독수리가 이 새끼들을 훈련시킬 때 이 어미새가 그 날개 펴는 법을 항상 이렇게 펄럭거리면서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새끼가 다 커서 이제 날만 할 때가 되었을 때에는 이제 새끼도 이 날개 펄럭거리는 이 훈련을 이제 시키면서 어미새가 항상 옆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잘못하면 이제 둥지에서 이제 떨어지게 되니까 항상 이 펄럭거리는 것을 보여주고 또 가르쳐주면서 이제 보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모습을 출애굽기 19장 3절 4절에서도 동일하게 말씀을 합니다. 같이 화면 보시고 봉독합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독수리가 이제 새끼가 다 커서 나는 법을 이제 훈련하게 될 때 이제 공중에서 새끼를 떨어뜨리고 새끼가 땅에 떨어질 즈음에 어미새가 이제 날개를 쫙 펴가지고 안전하게 받는다라고 하는데, 진짜 동물의 세계에서 독수리가 이렇게 새끼들을 훈련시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북미에 있는 흰머리 독수리가 새끼를 낳고 기르고 이제 뭐 비행 훈련, 새끼 훈련까지 시키는 걸 봤는데 이렇게는 안 하더라고요. 뭐 새끼를 하늘에서 이렇게 떨어뜨려 가지고 그 새끼가 떨어뜨릴 즈음에 독수리가 이렇게 어미새가 쫙 날개를 펴서 공중에서 받고 이런 훈련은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제가 찾아봤더니 어떤 인터넷 자료에는 동물학자들 중에서 이렇게 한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 이렇게는 안 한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아무튼 해석의 논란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업는다라는 표현입니다. 자연 세계에서 독수리가 뭐 그렇게 뭐 이렇게 쫙 날개를 펴서 떨어지는 그 새끼를 받든 안 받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업는다, 업어, 이 표현이 신앙적인 의미로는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업어서 기르신다는 거예요. 업어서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업어서 훈련을 시키신다는 거예요. 이 아이를 이 업는 그 전통은 업어서 키우는 이 민족이 세상에 몇 안 됩니다. 한국 민족하고 이 몽골족 후손들의 독특한 전통입니다. 한국 어머니들이 아기를 업을 때 뭘 사용하죠? 이 도구로? 포대기라고 하는 것을 사용합니다. 이 포대기는요, 한국 어머니들이 사용하는 아주 독특한 애기 업는 법입니다. 미국 엄마들이 예전에 한국 포대기 문화가 이 미국 엄마들한테도 유행이 돼가지고 미국 엄마들이 이 포대기로 이제 애기를 업는 그런 게 좀 유행이 됐을 수도 있었는데, 이 포대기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이 포대기로 업는다라는 의미가 뭐겠습니까? 이것은 밀착감입니다. 밀착감. 엄마와 아기가 가장 하나 되는 밀착감. 그리고 미국 엄마들은 보통 아기들을 앞쪽으로 이렇게 하죠. 이건 아주 위험한 겁니다. 뭐 앞으로 내가 잘못해서 넘어지기라도 하면 아기를 그냥 땅에 이렇게 깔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위험한 자세지요. 또 누가 이렇게 고대 사회에서는 이렇게 찌른다고 하면 아기를 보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뒤로 돌려서 포대기로 아기를 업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그렇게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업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업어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하죠. 너희가 어찌하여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이 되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이같이 보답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아니하였고 삐뚤어진 세대가 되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죄를 짓고 악을 행하였느냐? 이게 탄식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업어서 키우시고 훈련을 하셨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늘 잊어버립니다. 기억하지를 못합니다. 감사가 입에서 떠나버리고 맙니다. 신명기 8장 12절 이하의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우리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을 때가 참 많지요. 마치 3, 4살 아이들이 아빠가 사준 장난감에 마음을 뺏겨서 정작 아빠를 잊어버리고 장난감만 가지고 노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모든 것이 넉넉하고 배부르고 여유롭고 편하게 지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감사를 하지 못했던 적이 참 많습니다. 오히려 작은 일에 감사하고 또 힘들고 어렵고 참 고된 그런 삶을 살았을 때 작은 것을 잊지 않고 감사하며 살았던 적이 참 많았습니다. 광야 생활 40년 하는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이 힘들다, 배고프다, 목마르다 불평을 많이 했지요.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혹독하게 훈련을 시키셨을까요? 그게 어버의 훈련이었습니다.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그렇게 훈련시켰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잊지 아니하도록, 절대 잊을 수 없게끔 그날의 그 힘겨움과 고된 그런 것은 절대 잊어버리지 않을 정도로 낮추시고 훈련을 시키신 거예요. 거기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가 나오도록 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정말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광야 40년 사는 동안에 힘들고 어렵게 사는 동안 하나님을 안 잊어버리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나서는 자기 땅 갖고 자기 집 짓고 자기가 농사 짓고 먹을 것을 거두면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감사가 떠나버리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감사를 회복하는 비결이 뭘까요? 기억하는 것입니다. 잊지 않는 것입니다. 모세는 120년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고 기억합니다. 자기의 인생 발자국 그 걸음걸음마다 새겨져 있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노래를 지어서 불렀습니다. 인생의 노래, 구원의 노래, 감사의 노래를 그 노래 가사말에 새겨서 불렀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우리 인생을 돌아가면서 감사의 고백이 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을 기억해보고 나를 업어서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의 밀착 사랑을 기억해 보면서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면서 많은 감사의 고백이 나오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